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이마트에서 판매하는 노브랜드 떡볶이 제품인데요. 이 인분짜리랍니다. 자, 사백이 그램에 팔백육십팔 킬로칼로리, 칼로리 뭐 높은 편이고요. 어, 가는 떡볶이 떡에다가 떡볶이 소스, 떡볶이 혼합 건더기 정이 들어가 있고요. 어, 노브랜드에서 가격은 한 삼, 이천구백팔십 원인가 한 삼천 원 정도 판매되는 제품 되겠습니다. 자, 신세계푸드에서 제조를 하는 제품이고요. 어, 뭐 혼합 건더기는 뭐 동방푸드 마스터 등등 여기저기에서 같이 건조 제조를 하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어, 조리 방법은 떡볶이 물을 떡, 아, 가는 떡볶이를 찬물에 헹궈서 바체에 받쳐 놓은 다음에 미리 한 이삼십 분 담가 놓으면 더 좋다고 되어 있고요. 프라이팬에다가 뭐 되어 있습니다. 뭐 어떤 조리 방법은 뭐 이렇게 복잡한 것 같지 않은데 좋을 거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영양 성분은 당류가 이십팔 그램, 요거 이 인분이니까 뭐 당류 좀 높은 편이고요. 나트륨도 다 드시면, 혼자서 다 드시면 뭐 백 퍼센트 넘어가는 정도 제품 되겠습니다. 자, 뜯어서 볼까요? 뭐가 들어있는지. 자, 혼합 건더기 들어가 있고요. 자, 한번 뜯어볼까요? 뭐가 들어있나? 자, 뭐 라면 스프 건더기 같은 그런 느낌인 것 같고요. 약간 좀 사리곰탕에 들어가는 그런 것 같은 느낌 들어가 있고, 자, 떡볶이 소스 들어가 있고요. 아, 떡볶이 들어있는데 이 인분이라고 하긴 좀 적은 것 같은 느낌도 들기도 하는데, 자, 하여튼 조리 방법대로 한번 만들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후라이팬에다 물 삼백 밀리리터 넣어주시고요. 자, 아까 저기 소스, 그 소스 있는 거 넣어주시고, 자, 이렇게 해서 끓으신 다음에, 어, 떡 같은 경우 지금 이렇게 받쳐놨는, 저기 물에다가 담가 놨는데요. 좀 한 다음에, 자, 한, 어, 끓기 시작하면 한 오 분 정도, 어, 볶아주라고 그러는데 귀찮긴 하죠. <laughs> 자, 국물부터 빨리 끓어라. 자, 어떤 맛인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팔팔 끓는데요. 국물 한번 먹어볼까요? 자, 국물 한번 먹어보면, 아, 지금은 뭐 그냥 짜, 뭐 그냥 달짝지근한 그런 느낌 있고요. 자, 떡 넣고 한 오 분 정도 하라는데 뭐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맛있겠죠. 자, 하여튼 끓여서 천천히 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빨리 맛있게 익어주세요. 오 분 동안 저어주는 건 귀찮아요. <laughs> 자, 타이머가 오 분을 알리고 있습니다. 자, 다 조리는 됐는데요. 자, 시끄럽다 꺼져주세요. 자, <laughs> 끓였고요. 조금 더 끓여보려고요. 아무래도 좀 떡볶이 같은 경우 시장에서 파는 것도 보게 되면 좀 오래 끓이면 더 맛있잖아요. 우선 직접 먹어봅시다. 오 분 됐으니까. 아, 국물은 뭐 아까보다 조금 살짝 더 진한 느낌이고요. 자, 떡 봅시다. 떡은 뭐 이렇게 굵은 떡은 아니었는데 아까 아무래도 좀 끓이니까 조금 푸른 느낌 나긴 하는데요. 자, 먹어봅시다. 음. 지금도 잘 익었는데 조금 더 익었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자, 한 삼 분이나 한 좀 약불에서 한 삼 분 정도 더 끓여 볼게요. 자, 지금도 먹을만 한데요. 아무래도 아까 물에다가 한 오 분 정도밖에 안 불려서 크게 불린 건 아닌데요. 불리면 불릴수록 좀 맛있죠. 자, 어쨌든 좀만 더 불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불 좀 줄여주시고 익어주세요.
자, 다 조리해 갖고 왔는데요. 아무래도 조금 한 오 분 정도 더 졸이니까 국물이 좀 많이 졸아들었습니다. 아무래도 좀 졸은 게 맛있긴 하죠. 뭐, 자, 이렇게 해서 국물 먹어보시면, 아, 국물이 상당히 진하고, 아, 떡볶이 국물에 또 밥 말아 먹으면 맛있는데, 자, 아까 뭐 떡은 아까 거랑 비슷한 사이즈 되겠습니다. 아, 맛있겠다. 자, 음. 확실히 한 십 분 정도, 아까 물에다가 한 오 분 정도 불렸다가, 물에, 물에 좀 오래 더 불려 두시면 좋고요. 음. 천천히 한 십 분 했더니, 음, 확실히 좀 떡이 부드럽고 맛있긴 한데 조금 짭니다. 뭐 그건 감안하셔서 물 적당히 더 넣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음. 아, 이 안에 저기 계란하고 어묵 같은 거 좀 넣으면 더 맛있을 텐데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. 튀김 사다 갖다가 튀김 찍어 먹어도 맛있고, 하나 먹으면 또 이거저거 이렇게 생각이 나지. <laughs> 자, 뭐 이마트에서 판매하는 제품인데, 저번에 그 롯데 슈퍼에서 구입해서 먹어본 그 노전묵시록, 뭐 이홍덕 명인의 떡, 떡, 떡마기 떡볶이, 그 제품보다는 좀 떨어지는 것 같고요. 그 제품 같은 경우에는 물론 가격은 더 비쌉니다. 근데 롯데 슈퍼마켓에서는 사천구백팔십 원이었나? 그 정도 판매되는데 어묵도 들어, 오뎅도 들어가 있고요. 음, 좀, 좀 더 매콤한 맛에다가 소스도 독특한 것이 들어있어서 괜찮은데, 이 제품은 뭐 그냥 평범한 정도, 네, 인 것 같고요. 아무리 그 저 집에서 아무리 맛있게 만들어 먹어도 웬만해가지고 그 길거리에서 파는 것보다는 조금 떨어지는 느낌은 되긴 하죠. 음. 아무래도 후라이팬에다가 천천히 그 졸리면서 물 계속 부어가면서 하는 그런 맛이, 음, 따라하기 힘든 것 같은데, 물론 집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한 삼천 원 정도의 가격에 두 분이서 드실 정도로 만들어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여기다가 당면도 넣고, 음, 오뎅도 넣고, 그 다음에 저 뭐야 튀김도 있으면 사다 드시고. <laughs> 물론 그렇게 튀김도 사다 드실 거면 떡볶이 가게에다 같이 사다 드시는 거 좋을 것 같은데, 또 그냥 적당히 먹을 만한 정도의 제품인 것 같네요. 자, 하여튼 이마트에서 삼천 원 정도에 판매하는 피비 상품인데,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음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